와, 아, 사이즈 진짜 좋죠. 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네요. 아, 사이즈 너무 좋네요. 왔어 왔어 왔어. 시즌 4호. 자, 지금 시간이 1시 50분입니다. 1시 50분인데 이쪽에서 완도에서 초저녁에 와가지고 완도에서 중들물에 만조까지 해가지고 시즌 3호, 시즌 4호를 잡았습니다. 시즌 3호, 4호를 잡고 더 이상 입질이 없어가지고 다른 곳을 들려봤는데 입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 완도에서 마무리를 하고 약산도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약산도로 넘어가서 오전 피딩 타임에 약산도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산도 넘어가서 한숨 붙이고 그러고 나서 오전 피딩 타임에 뵙겠습니다. 자, 약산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4시입니다. 와서 잠깐 눈 붙이고 4시인데 완전 간조가 6시라 지금부터 이렇게 조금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약산에 왔습니다. 자, 파도가 하나도 없네요. 완전 잔잔하네요. 어제 완도에서 시즌 3호 4호를 잡았기 때문에 자, 이제 큰 부담은 없습니다. 여기에서 운이 좋으면 뭐 시즌 5, 6호 나와주면 좋고, 아니면 내일까지 해보고 그러고 가려고 가는 길에 이제 들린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 왔어. 오, 오, 왔어. 오, 사이즈 크다. 오, 왔습니다, 왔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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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우와, 와, 와, 사이즈 어마어마하네요. 우와, 보십니까? 와, 와, 이거 보십시오. 와, 와, 시즌 5, 시즌 5가 나와줬습니다. 와, 보십시오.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진짜 큽니다. 와, 와, 장원입니다, 장원. 와, 우와, 우와, 귀여워. 우와, 대박이다, 대박. 완전 대박이다. 우와, 무거워서 안 올라와. 어마어마한 놈이 올라왔네요. 아따, 사이즈가 진짜 좋습니다. 와, 간조 시간이라 좀 많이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이게 갑자기 저는 밑걸림이 바닥에 걸린 줄 알았어요. 근데 쭉 올리니까 올라오는데, 와, 이게 무게감이 제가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오늘 시즌 5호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아, 1박 2일로 완도로 와가지고 밤낚시 아침 피딩 보고 있는데, 아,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대박입니다. 피딩 보고 있는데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대박이네요.